여름에 할아버지요. 이 선생이 새총 하나 만들어 달래.
어?
새총.
새총 만
삼세 우리, 우리 강릉말은 누리백이요.
이렇게 늘비기
음.
이런
늘비기.
그래 나무 닦아가지고
누르꾼다고 누리백이요.
응.
선생님, 이거 맞추는 것도 잘하세요?
그건 하실 수 있지.
못해.
아, 맞추는 것도 잘하시네.
응.
안전한 종이 없잖아.
저 그거 영상 찍어서 올려도 돼요?
뭐래.
새, 새총 만드시는 거?
<laughs> 아이고.
삼구 년생?
응. 팔십일 권.
오, 오. <laughs> 영상.
그래 좀 닮았어.
안녕하세요. 고무줄을 사왔는데 벌써 사셨더라고요.
샀지.
오, 그니까. 이게 종, 나무 종류가 있는 건 아니죠? 네, 모양이죠. 와. 보자. 보자. 이제 매 눈으로.
아이고, 살다가 살다 이제 별거다.
어디 놀러 갔다 오신 거예요, 선생님?
못 들어.
아.
왜 못 들어, 이.
<laughs> 아, 선생님 듣고 싶은 것만 들으시는구나. <laughs> 선생님 그동안 못 들으셨던 게 아니었어요. 눈 감아주신 거였어. <laughs> 들었는데 눈 감아주신 거였어.
아이고. 됐지.
몇 살 때부터 새총 만들기를 시작하셨어요?
옛날, <laughs> 옛날,
육 한 열 살? <laughs>
아, 참, 새총, 아, 이거 새총, 우리,
느루베기.
그럼. 이거 가지고 놀아, 이, 우리, 그럼.
초등학생부터?
아, 우린 그전에 이런 거 가지고 놀고,
그러니까.
고무줄 살 돈이 없어가지고, 아이씨, 참 옛날에.
새총은 만들고 싶고 고무줄은 살 돈이 없고. 어떻게 사셨어요?
그래도 어떻게 해가지고 샀지.
그래, 못하는 건 없어.
음,
어떻게든 하고 싶으면 어떻게든 해, 그쵸?
육이오 났을 때가 다섯 살?
누구 내가?
어, 아니 다섯 살 넘었겠다.
중학교 일 학년이랬었는데 뭘.
그때가
그럼,
중학교 일 학년이요?
하매
뭐, 이, 그럼.
신문자 선생님은?
나는 초등학교 댕겼지 뭐 그러면.
선생님도 육이오 있, 그때 그랬어?
그렇지, 난 사, 사이년생이니까.
진짜?
그럼
그때 어디 계셨어요?
넌 저 내 집에 살았지. 일사후퇴 때구나, 그치? 그때 피난 댕길 때는 육이오 때는 못 갔지. 방공호 속에 들어가고 폭격 나고 이럴 때는 집집마다 방공호 다 있었잖아요.
진짜?
어, 다 있었어.
음.
그러니까
이, 내가
한 역사지 뭐 아주.
육이오 때, 육이오, 그, 그, 저, 나던 해 중학교 일 학년이랬었어.
네.
어, 그럼 난 오 학년 때구나.
음.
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구나. 삼 년 아래니까.
난 애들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줄 알았어. 애들이, 그, 그,
이제 가, 가져가서 걸어놓을 거예요, 선생님. 제가 왔다가.
음, 시야? 어디서 가져왔어 이거?
주고 있더구먼.
이걸 씨앗이라고 알아보신 것도 신기하다.
이게? 이게 저기 그거야. 이거 우리 집 저기 있던 거나?
음.
어, 내가 이거 저기 가시야 이게. 근데 돌은 왜 이리 많아 여기에?
내가 그, 돌 그거 쏠라고.
총알 아니야?
<laughs>
아, <laughs>
이거 주워 오신 거예요?
쪼았겠구먼 뭐. 이런 게 있어.
고무줄이 이게 너무 두꺼워, 이게.
종류별로 사왔죠, 선생님. 예. 요거 정도, 오임쌤이 요거 정도면 되겠다.
어? 아이.
우리끼리 저거 한 거 남았겠.
이거는 너무 안 늘어난다고 지금.
아예 안 돼. 이건 안 돼.
우리 남은 게 있어, 내가.
남은 게 있겠지 뭐.
저를 못 믿어서 사오셨군요.
아니.
금방 나왔어.
그럼. 안 되더라고.
이게, 이게 미묘하게 다르네. 세 개가. 끝까지 다 자르셔야 돼요.
아니야.
묶을 만큼만.
음.
고무줄 안 빠지게 하려고 지금 끝에 지금 작업을 하시는 거야.
그럼.
그럼.
음. 기술이다, 기술이야.
이제 난 오빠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몰라.
아버지가 이거 잘 만드네.
아버지가?
음, 할아버지, 아버지.
아.
내가 만들면 아버지가 그래 만들면 되나 이러면서 뺏어가지고 만들어주고.
어. 처음 만들 때는 그러면은 같이 만드셨겠네요?
<laughs> 그럼.
음.
아버지가 자상하셨거든.
아, 드문데.
글씨도 잘 쓰시고.
글씨는 아버지가 잘 썼어. 아버지가.
선생님은 못 쓰세요?
아버지만큼 못 써.
음.
우리는 또 그렇게 배우질 않았고 국악을.
음.
<laughs> 아이고.
선생님 여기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좋아요. 그쵸?
여름에 요 참 시원해.
어.
이게 이 할아버지가 이 송계당 할아버지가 어 송계당 할아버지가 이 동네에서 서당을 했어.
송계당?
서당.
어, 지금은 안 하, 어,
옛날에 옛날
옛날 한 몇백 년.
몇백 년?
그럼.
여기도 글이 있네.
할아버지.
할아버지의 할아버지.
또 할아버지나?
내도 오대조지 오대조.
그러니까. 그러니까 몇백 년.
우와, 그러니까 몇백 년 되네, 진짜.
그렇지. 그럼.
삼오십 한 백오십 년 넘지.
그럼 이백 년 가까이 되지 뭐.
내가 그, 그 구십이 돼가니. 아니 그 백오십 년 되니까 다 낡아가지고 다시 내가 칠했지.
아. 근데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게 점점 없어지잖아요.
그럼.
다 기계화가 되니까.
아, 정성이다, 야.
맞아.
우리 아들들도 이거 손주도 안 만들어줬는데.
손주가 뭐 서울 가서 사는 게 뭐, 뭐, 안 본래 다 만들었어.
오. 아?
이렇게 쏜단 말이야. 이렇게 어? 이렇게 어?
우와!
쏜다.
우와, 엄청 멀리 가네. 완전.
거기다 담는 거.
그래서 담고. 아, 잡아서 쏘시는구나, 저렇게.
그럼.
와! 요, 저, 요 나무 보이세요?
어?
요 나무.
뭐, 나.
지금 앞에 있는, 있는 이 나무.
이, 저기, 백일홍 나무.
어.
그 나무 여기 아래 몸통 맞출 수 있어요?
여기, 저기, 저, 그거 있는 거. 요거 밑으로 쏘면은.
맞출 수 있지.
진짜 웃긴다, 우리.
아이.
이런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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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추겠다, 야.
아이.
맞추.
오, 맞췄.
한 번 더 해보시게. 여기를 찍어봐야겠어.
아,
오.
가져가 이제. 아이고.
아, 새총 생겼다. <laughs> 어.
아이고.
어, 감사해요, 선생님.
응? 고무줄값 주고 가야 돼.
<laughs> 아, 손 맞는 거 아니야? 아, 되게 무서워.
아, 그래. 아니, 손이 안 맞아.
오.
고무 좀 더 당겨야지. 아유.
진짜 잘 나가.
어, 잘 나가. 그러니까, 어.
어.
바짝 당겨가지고 해봐, 해봐요, 또.
우와, 진짜 잘 나가.
예.
이거 재밌네.
없다니까, 거기에 태극기밖에 안 들어있어요. 없어요.
대박이야. 이거 자꾸 만드는 이유가 있으시네.
대박이야? 저기 다녀가지고 또 이제 자꾸 만들어, 이제. 아이고.
아, 저는 이렇게 못 만들 것 같아요, 선생님. 지금 이게 보기는 쉬워 보여도.
아유.
이게 뭔지 알아? 미헌이라는 게야.
어.
뜻이 뭔가 하면은 어, 이 옛날 그 청렴 결백한 어 사람이 앉는 마루라 이게야.
청미헌. 어. 아, 너무 좋다.
어.
얘는요?
이건 송계당.
호, 호야,
이건 이거는
그냥.
호야.
그, 그 우리 집 당호인데 내한테 오대조 할아버지 호가 송계야.
아.
이 집이 내가 망나니같이 해도
뭐가 망나니 같아요, 또. <laughs>
이 집이 선비집이야.
어.
선비.
그러면은 글 쓰시고, 그냥 뭐, 이렇게 책, 이런 거.
그럼 그럼 책, 책 만들고,
책 만들고, 여기서?
응?
아니, 이 집이 아니지.
그냥, 선, 그냥,
옛날, 옛날 집이, 이 집은
옛,
음.
아니고. 옛날에 초가 삼칸 그런 집이지 뭐.
음.
이 양반이 쓴 그 유고집 그 번역한 책이 있어 내가.
호, 유고, 응, 응.
유고집.
내가 그 이거 뭐 한 이백 년 됐지 뭐.
이 양반이 장가를 가서 썼으니까.
음. 장가 가서 무슨 내용이 들어있나?
응.
우와, 종이 봐봐.
내한테 오대조 할아버지 유고란 게 이게 그
이거는 쓰신 거잖아, 손으로 다.
그렇지.
다 쓴 거지 이거. 이 선비야 이 양반이.
어떻게 이렇게 쓰냐, 글을. 그, 진짜.
책을 만들어 가지고. 근데 이건 우리가 이거 뜻은 모르잖아.
그쵸?
어? 이거 뜻은 몰라가지고 번역을 전부 다 한 거야 이거 이게 이걸.
우와. 어, 되게 신기하다.
봐봐. 찬바람 부는 모산길에. 모산길이면 여기 강릉?
응, 여기, 여기.
아니, 무슨
그니까.
응.
그걸 한자 이게 어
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. 뭐 육십, 육십 평생 누린 복에 다시 뭘 바라리요. 적선 가문에 후한 경사 많을 테니 해마다 이날에 축하 술잔이 계속되리라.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.
그럼. 이, 이 양반 육순 한갑일 때 이거를 한 것 같아. 한갑일 때 이거를 쓴 것 같아.
어.
<laughs> 이건 내가, 이건 내가 썼지.
승진하셨나 보다, 아드님.
아니
선생님이?
음, 글씨는 이 양반이 썼는데 이건
어. 선생님, 이거 글씨 쓴 거 너무 신기해요. 근데 반대로 여네, 책을?
어?
지금. 그러니까.
옛날에는 그렇지 다 반대
그럼 이렇게
거꾸로야.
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남기는 거야.
그니까, 거꾸로.
응, 응.
음, 음.
옛날 책들은 다 이래.
이거 글씨 참 잘 썼어. 이거 장글씨 똑같잖아 이게. 응? 똑같아 글씨가.
송제 오녀 이실 우기 양양 중에서 양양으로 시집가는 다섯째 딸 이실을 보내며.
어, 시야 시.
어, 시 쓰듯이 글을.
어. 그 집에 시집 갔는데 이 양반이 육십세 살까지 살았는데 그, 그 딸이 어, 어.
어, 딸이 육십세 살까지?
강릉서 야양으로 시집 갔는데 그러니까 사십 년 넘게 친제 한번 못
응, 응. 한번, 아, 그치. 교통이.
못 와보고 죽었어.
아.
우리 집이라도 이 운치거지.
이거 뭐냐.
아니, 이래도 아니, 저 이런 집 살고 싶어요.
여기에 그거 뭐냐 노르베기 찍으러 거 만드는 거 찍으러 왔는데 없잖아요 당신. 그러니까. 어, 여기 있어요.